워크북 191번 문제 보시면 칼륨입니다. 원자번호 19번 전자개수 19개짜리 칼륨. 원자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가나다. 자, 원자 기출픽에서도 이거 풀었었는데 번호가 생각이 안 나네. 주양자수 총합이 10이고요. 즉 주양자수는 가가 나보다 큽니다. 요거 하나 조건 보시고요. 주양자수가 가가 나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부양자수는 또 다가 나보다 커요. 자, 근데 칼륨이니까요. 여기서 있는 부양자수는 0 아니면 1밖에 없습니다. 칼륨이니까 S오비탈과 P오비탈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주양자수가 가가 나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주양자수가 가가 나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건 순서대로 있는 게 아니라 이 조건만 맞추면 되니까. 그럼 주양자수가 가가 나보다 커야 되는데 주양자수 총합을 10을 만들어야 돼. 그럼 만약에 앞에 3이 들어간다 하면 2가 들어가면 완전 안 맞아요. 왜? 앞에 2가 들어가다 버리면 얘가 10이 나오려면 뒤에가 8 나와야 되니까 얘가 2면 6인데 6은 존재할 수 없으니까 최소 4, 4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의 주양자 수가 나보다 커야 되니까, 즉 맨 앞에 있는 가의 주양자 수가 2는 나올 수 없어. 그럼 최소 3서부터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3 같은 경우도 3, 3, 4가 돼버리면 주양자 수 합 12 만들 수 있는데 마찬가지 얘도 안 맞지. 왜? 가하고 나의 주양자 수가 동일하거든. 아, 따라서 가는 무조건 4부터 출발해야 돼요. 됐죠? 그러면 4에서 주양자수의 총합이 10이 나올 수 있는 조합은 4, 4, 2도 되고요. 4, 2, 4도 되고요. 4, 4, 2, 4, 2, 4. 그 다음에 4, 3, 3도 됩니다. 즉 4, 2, 4가 되든가 또는 4, 3, 3이 나오든가 또는 4, 4, 2가 나오든가. 자, 이 중에 가의 수가 나보다 큰 거 잡으라고 했으니까 얘는 아웃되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 부양자 수가 다가 나보다 큽니다. 다가 나보다. 근데 여기 보시면 칼륨입니다. 이거는. 따라서 4, 2, 4가 되면 4s 오비탈, 2s 아니면 2p, 그 다음에 또 4s 오비탈입니다. 근데 다가 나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2s가 됐든 2p가 됐든 이 조합도 안 맞네요. 됐죠? 그러면 결국은 4, 3, 3이 되면서 4s 오비탈과 3s 오비탈과 3p 오비탈로 잡으시면 위 조건이 모두 맞지. 가의 주양자수가 4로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부양자수는 3s가 0, 3p가 1이니까 다가 나보다 크고, 따라서 조합은 얘가 맞는 거네요. 4s, 3s, 3p.
자, 그럼 기역 가는 4S입니다. 4S예요. 원자핵으로부터 거리와 방향에 따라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같다. 그 다음에 나 3S입니다. 3S는 자기양자 수가 0이다. 맞고. 자, 디귿 에너지 준위는 가가 4S, 다가 3P니까 가가 다보다 크다. 맞네요. 정답은 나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 조합 찾는 방법은 요 문제는 꾸준히 기출된다고 했습니다. 꾸준히. 그래서 처음에는 경우의 가지수 다 따지고요. 이 조건처럼 이 조건을 따지다 보면 자꾸 문제 풀고 문제 풀다 보면 아예 처음부터 2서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 4서부터 출발하는 이 요령만 익혀두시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거. 그럼 경우의 가지수 따지는 횟수가 훨씬 줍니다.